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매달 저희의 취향을 공유하는 컨텐츠 월간 WAMB 십일월호로 돌아왔습니다.
아니, 한 해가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아, 진짜 뭘 했다고 벌써 십일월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남자비가 가을을 타는지 오늘따라 눈가가 촉촉한데.
<laughs> 괜히 떨어지는 낙엽 보면 마음 싱숭생숭해지고 뭐라도 사야 될 것 같고.
네. 아, 그래서 다 돈을 다 썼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저 이번 달에 저희가 돈을 또 알차게 썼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취향부터 또 영화 추천, 그리고 저희 진짜 좋은 장소들을 많이 발견해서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카테고리는 이달의 소비입니다.
어, 제 이달의 소비는 두 가지를 소개해드릴 건데, 먼저 첫 번째로 마자무의 냄비 받침대입니다. 아마 이거는 좀 디자이너 좋아하시고 주방 아이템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이미 가지고 계셨을 만한 아이템이어서 저는 살까 말까 하다가 이번에 이걸 마침내 구매를 했거든요. 보시면 딱 알바알토가 생각나는 디자인인데 실제로 알바알토 백 주년 디자인 공모전에서 입상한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딱 모양 봤을 때 약간 아르텍 스툴이 떠오르기도 하고 알바알토의 그 화병 모양이 핀란드 호수 둘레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는데 약간 그 느낌도 있어서 알바알토스러운 느낌입니다. 물론 디자이너는 다른 분이지만. 그래서 사이즈는 총 세 개, small, medium, large가 있고 각각 하나씩 사실 수 있는데 그렇게 사시는 것보다 세트로 사시는 게 가격 혜택이 더 좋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저는 세 개가 있는 구성을 구매를 했고요. 컬러는 화이트, birch, 블랙이 있는데 블랙 컬러가 뭔가 가장 이 알바알토스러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는 birch랑 블랙이랑 고민을 하다가 블랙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왜 세 개 샀는데 저는 하나도 안 줘요?
<laughs> 아니, 왜냐면 세 개가 다 용도가 필요한 게 일단 스몰은 사이즈가 한 컵 올려놓기 좋은 코스터 대용으로 쓰기 좋은 용도고, 미디움은 계란찜 냄비 같은 좀 작은 솥 같은 거 올리기 적합한 사이즈, 그리고 라지는 큰 냄비까지 올릴 수 있는 딱 냄비 받침대의 정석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좀 센스 있으신 분들 인테리어 하시는 거 보니까 두 개 사셔가지고 주방 벽에 걸어놓으면 이게 딱 눈에 들어오거든요.
음.
그런 식으로 붓고 부엌 꾸미기 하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냥 세 개 다 사셔가지고 냄비 받침대로 안 쓰시고 이렇게 오브제처럼 세워놔서 쓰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자작나무를 사용해서 굉장히 좀 튼튼하게 사용을 하실 수는 있으나 윗부분에 있는 컬러가 냄비를 많이 올려둘 경우에, 너무 뜨거운 거 올려둘 경우에는 좀 그을릴 수도 있다고 해서 요거는 참고를 해주시고요. 실용적이기보다는 정말 좀 이런 부엌에 예쁜 오브제 놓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소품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정말 좀 귀여운 거를 소개를 드릴 건데, 이거 원래 안 하려고 했는데 남자비가 계속 추천하라고 해가지고 <laughs> 뭐냐면 바로 릴스에 한번 공개했던 글로시 조명입니다.
아, 이거 제가 집에 가져갈 거예요. 이거 저희 집에.
이거는 정말 귀여운 패딩 소재로 된 버섯 모양의 조명인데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세 개로 작동을 해서 그냥 이렇게 전선 없이 딸깍 밑으로 당기면 불이 켜지는 타입이에요. 근데 벽에 걸어두면 오브제로 너무 좋고, 이거는 좀 선물용으로 주, 드렸을 때 굉장히 상대방이 귀여워해서 선물 반응이 좋은 템으로도 유명하더라고요. 제가 산 거는 약간 글로시한 로파서울과 글로시의 그 콜라보 단독으로 사실 수가 있는 제품인데 보시면 겉에 자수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있고 리본 포인트가 있어요. 요거 말고도 블랙도 있고 또 실버도 있고 핑크나 블루도 있습니다. 그냥 좀 솔직히 말하면 만듦새가 장난감 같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위쪽에는 패브릭은 너무 예쁘고 괜찮은데 아래쪽에는 전구가 그렇게 불빛이 밝지도 않고 그냥 좀 장난감 같긴 해요. 그래서 귀여운 선물용이나 정말 가벼운 오브제 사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용도입니다.
근데 진짜 포인트 되게 너무 좋아서 저는 뭔가 인테리어 꾸미기 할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저는 딱 침대 머리맡에 해놨는데 그냥 자기 전에 가벼운 불빛으로 켜놓기 좋더라고요. 네, 그리고 가을 따라 소비 많이 한 남자비는 이달에 뭘 샀죠?
저는 그래도 소소한 소비를 하나 했는데요. 바로 이케아에서 나온 정리용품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쿠기스 팔 단 인서트입니다. 전 사실 이케아 브랜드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사실 저는 가격 대비 만족감을 굉장히 중시하는 타입이고 여자애는 가격과 무관한 만족감을 중시하는 타입이잖아요.
음. 저는 아름다움을 <laughs> 좋아해요.
그래서 사실 이케아는 정말 합리적인 가격으로 괜찮은 제품들을 많이 구할 수 있어서, 그리고 저는 또 집이 이케아랑 또 가깝거든요.
네.
그래서 매달 이케아 뭐 나왔나 한 번씩 가보는 편인데 이번 달에는 정리용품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음.
바로 쿠기스라는 칸막이 수납함이고요. 화장대나 책상 서랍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칸막이가 여덟 칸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크기별로 칸막이가 나뉘어져 있어요. 큰 사이즈, 중간 사이즈, 작은 사이즈. 그래서 물건들을 깔끔하게 정리하기가 좋고 무엇보다 이 높이가 굉장히 낮아요.
음. 음.
그래서 어느 화장대나 서랍 가리지 않고 잘 들어가는 사이즈고, 그래서 가격대가 딱 만 원이에요.
네.
그리고 이런 제품을 또 의외로 제가 검색해봤더니 다른 데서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서랍 정리용으로는 정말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쵸. 네, 그리고 다음 카테고리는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실 이달의 맛집입니다.
네, 저희가 추천하는 이달의 맛집은 이태원 불꽃이라는 중식당입니다.
이곳은 저희가 바로 어제 다녀왔는데 너무너무 만족을 했어요.
맞아요. 여기 이태원역 뒤편, 그러니까 보광동에 위치한 중식당이거든요. 근데 완전 정통 중식 이런 느낌은 아니고 스스로 Chinese 분식바라고 칭할 만큼 조금 더 라이트한 분위기의 중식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가 들어가는 구조가 조금 재밌는데 사실 저희가 대기하는 공간은 통창 안쪽으로 되게 작았었거든요.
음.
그래서 도대체 식당이 어디 있지 했는데 직원분이 딱 예약 시간이 되니까 뭔가 비밀의 문을 여는 것처럼 거울 문을 열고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speakeasy bar 같은 컨셉으로 딱 문을 열고 들어갔더니 힙하게 꾸민 중식당이 있었는데 약간 저희끼리 얘기했는데 뉴욕에 있는 약간 중식당 느낌?
음. 맞아요.
그래서 음식은 전반적으로 맛있었는데 이게 사실 정통 중식의 깊은 맛을 예상하고 가시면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누구나 좋아할 만한 대중적으로 맛있는 맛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먹었던 건 크림새우, 마라떡볶이, 해물 누룽지탕, 건두부 무침, 오이 무침 이렇게 먹었는데 사실 크림새우는 새우도 맛있었는데 같이 나온 그린빈 튀김이 정말 맛있었어요.
네. 네. 아, 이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추가로 주문해서 먹었고 그 소금이 약간 솔솔 뿌려져 있는데 그린빈에 이렇게 튀겨서 먹는 건 처음이었는데 진짜 별미인 거예요.
맞아요.
저희가 배불렀는데도 계속 그것만 들어갈 정도로 맥주 안주로 너무 좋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마라 떡볶이는 정말 마라향이 막 아주 강하진 않지만 전 마라 매니아인데 좀 적당히 만족할 만한 정도로 분모자랑 쌀떡이랑 그리고 포두부? 건두부가 음. 이렇게 나오는데 소스가 너무 맛있었어요.
그리고 사실 마라떡볶이 데이트하면서 먹기는 쉽지 않잖아요.
왜냐면 그러니까 데이트에서 하면서 약간은 갖추면서 먹는 분위기에서 찾기가 쉽지 않은데 여기는 그런 게 돼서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사실 저는 매운 거 잘 못 먹거든요.
맵찔이.
그런데도 괜찮은 편이었고 마라를 또 추가할 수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매운 거 잘 드시는 분들도 또 취향껏 드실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좋았었고, 그리고 사실 해물 누룽지탕은 제가 제일 좋아했는데 약간 마라떡볶이랑 조합이 너무 좋았고 약간 먹으면서 해장되는 느낌일 정도로 맛이 깊었어요.
음. 맞아, 맞아.
그리고 솔직히 배만 안 찼으면 저희 더 시켰잖아요.
맞아요. 저희가 못 먹은 게 베이징 닭이랑 음. 그리고 또 어향가지가 맛있다고 하는데 다음엔 그걸, 음, 다음엔 그걸 먹어볼 생각입니다.
음, 향라육수도 못 먹었고.
근데 뭔가 진짜 이렇게 세련된 데이트 장소를 찾아가신다는 느낌보다 조금 힙하고 요즘 트렌드하고 그리고 친구들이랑 분위기 좋게 이렇게 시끌벅적하게 좀 즐길 만한 그런 Chinese 분식을 찾으신다면 가볼 만한 곳이에요.
음. 음, 음. 음. 맞아요. 조금 안에는 단체룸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단점은 아무래도 보광동인 만큼 주차가 조금 불편하고 찾아가기가 조금 편하지는 않아요.
맞아요.
그리고 근처에 헬카페라고 커피 맛에 진심인 유명한 카페가 있으니까 거기 근처 뭐 가시기 전에 들러보셔도 좋고 끝나고 나서 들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 헬카페도 커피가 진짜 맛있었어요.
맛있었어요. 네, 다음 카테고리는 이달의 카페입니다.
이달의 카페는 이번엔 좀 성수 쪽으로 넘어갈 건데 성수의 인스타 공간 추천에서 많이 보셨을 수도 있는 바로 플래드라는 카페입니다. 여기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디자인 가구랑 진짜 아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만족하실 만한 서울수 카페예요. 플래드는 그러니까 아트랑 디자인을 컨셉으로 해서 약간 예술과 공간을 결합한 느낌? 그래서 갤러리 같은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보통 성수에 있는 카페들이 좀 작은 규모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삼 층짜리 건물이라 비교적 좌석이 많습니다. 다만 어, 인기가 많다 보니까 진짜 저희가 주말에 갔었나요?
주말에는 정말 사람이 많아요.
사람이 너무 많고 후기 보니까 요즘 웨이팅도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저 웬만하면 평일에 가셔서 좀 한적하게 즐기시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그리고 커피도 괜찮았고 그리고 간단한 디저트들도 있는 편이고 공간 주인의 취향이 좀 보이는 아트 작품들이나 빈티지 가구, 뭐 조명 같은 것들 이런 거 보는 재미가 있는 곳입니다.
음.
통창이 있어서 약간 바깥의 나무 풍경을 바라보면서 빈티지 가구에 앉아서 좀 풍경을 감상하실 수도 있고 저, 저희 집에 있는 그 제이비엘 사삼일이 지 그 화이트 에디션이 있는 공간을 처음 봤어요. 근데 거기 삼 층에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것도 되게 신기했고 뭔가 주인분이 진짜 가구를 좋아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티가 확 나요. 가구 좋아하시는 티가.
음. 다만 이제 빈티지 가구들이나 디자이너 체어들이 사실 착석감이 그렇게 편하진 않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저희도 앉아, 오래 앉아있다가 좀 엉덩이가 아프긴 해서 이 점을 참고해 주시고 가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성수 가셨을 때 가볍게 들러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주말에는 사람이 정말 많다는 건 꼭 감안을 하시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꼭꼭 기억해 주세요. 네. 네.
네, 그리고 다음 카테고리는 이달의 전시입니다.
네, 저희가 추천하는 이달의 전시는 사물의 시차라는 전시입니다. 요거는 성수의 아파트먼트 풀과 양평의 미술관 이암 캠퍼스가 함께하는 전시로 이십 세기 디자인 가구를 소개하는 전시라고 해요. 아파트먼트 풀에서 열린 프리뷰 전시만 갔었는데 느낀 점이 디자인 가구를 소개하는 책 한 권을 읽는 느낌의 전시였어요.
맞아요.
그래서 현대 디자인의 모태가 된 이십 세기 가구 백십 점을 소개하는 전시라고 하는데, 요거는 이암 캠퍼스 오황택 이사장님이 평생 모은 빈티지 가구 중에서 아파트먼트 풀이 그 중에서 약 백십 점을 엄선을 해서 소개하는 전시라고 하고요.
네.
그래서 가보면 뭐 르꼬르비지에, 임스, 장프루베, 조콜롬보 등이 만든 역사적으로 큰 영향을 끼친 디자인 가구들이 실물과 물론 빈티지 피스죠.
물론.
친절한 설명도 함께 붙어 있어서 디자인 가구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분들부터 그리고 진짜 딥한 컬렉터 분들까지 모두 만족할 만한 전시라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이제 진짜 찐 콜렉터분들은 이미 책에서 보신 내용일 수도 있으나 어, 실물을 볼 수 있고 또 피스가 굉장히 많아서 요거는 음.
음. 근데 실물을 볼 수 있어요. 빈티지 피스를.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파트먼트 풀 이 층에 올라가니까 그 대형 스크린에서 이암 캠퍼스 오황택 이사장님의 인터뷰 영상이 나오고 있었는데 이것도 정말 저희가 좋았거든요.
음.
그래서 어떤 마음으로 가구를 모았고 어떤 마음으로 이러한 공간을 열게 됐는지 약간 콜렉터의 진심을 볼 수 있는 듯한 영상이라서 그것도 너무 좋았거든요.
네.
그래서 아파트먼트 풀에서 열린 전시는 사실 프리뷰 전시라서 모든 작품들이 있지는 않았고요. 몇몇 피스들만 있었고, 양평 이암 캠퍼스에서 십일월 십일일부터 본전시가 열린다고 해요. 내년 유월 삼십일일까지 기간도 넉넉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는 백십 점의 모든 작품들이 있다라고 하니까 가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가보셨으면 좋겠고 저희도 가볼 예정이에요.
맞습니다. 성수 전시는 아마 저희가 이걸 릴리즈하는 시점에는 끝났을 거예요.
끝났을 거예요.
그래서 가실 거면 꼭 이암 캠퍼스로 가셔야 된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양평이 그렇게까지 또 멀지는 않으니까 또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 카테고리는 이달의 장소입니다.
이달의 장소는 저희가 정말 만족스러운 가구샵을 발견을 했는데 바로 무제움이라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위치가 서초인데 약간 청계산 근처에 굉장히 외진 공간에 있는 빈티지 가구샵이에요. 근데 뭐 저희 가구샵도 많이 가고 뭐 빈티지 샵들도 봤지만 뭐 굉장히 감각적이고 세련되게 꾸며진 가구샵은 여기가 약간 역대급이었다? 였던 것 같아요.
음, 저희가 최근에 갔던 데 중에 제일 입을 크게 벌리면서 돌아다녔던.
맞습니다. 그 사실 여기를 알게 된 거는 저희가 이 커피 테이블을 좀 보다가 여기에 커피 테이블이 괜찮은 게 좀 많아가지고 인스타로 처음 알게 됐고 얼마 전에 구월 달에 공간을 오픈했다고 하셔가지고 가봤거든요. 근데 그냥 빈티지 가구 컬렉션도 아무 컬렉션이나 모은 게 아니라 이십 세기 모더니즘에 기반한 디자인 가구나 오브제 수집과 탐구에 좀 초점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흐름도 있고 그리고 collecting 하신 게 좀 유행하는 가구들, 예를 들면 비트라 펜톤 체어나 뭐 아니면 콘체어 같은 것들, 이런 것, 스펙트럼 소파 같은 것들도 있고 좀 유니크한 것들이랑 배합이 되게 잘 돼 있어서 그 컬렉터의 감각이 좀 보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가격표도 각각 붙어 있고 구매 여부도 이제 직원분께 문의해서 아실 수 있어서 빈티지 가구 구매 예정이신 분들 꼭 가보셨으면 좋겠고, 또 한 가지는 그냥 공간 자체가 너무 근사해요.
사실 공간 자체가 너무 좋아요.
맞아요. 여기가 아예 이제 건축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구조도 이렇게 계단형으로 올라가는 어, 구조인데 공간은 총 삼 층 규모예요. 그래서 지하 일 층이 있고 일 층이 있고 이 층까지 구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 층은 개방은 안 되어 있지만 저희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저, 어, 배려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이 층도 담아왔고, 일단 지하 일 층에는 빈티지 컬렉션들이 모아 있는데 어, 정말 배치라든지 지금 같이 운영 중인 정다은 작가님의 이 작품과의 조합이라든지 디스플레이가 너무너무 예뻤어요.
배려, 어.
그리고 괜찮은 가구들도 정말 많았고 일 층도 마찬가지로 역시 임팩트 있는 그 선반도 있었고 체어들도 예쁘게 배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음, 선반도 있어.
그 안에서 나는 뭐 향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힙했고, 그리고 일 층이랑 지하 일 층에서 가구를 구경하시고 나면 아까 소개해드렸던 이 층은 나중에 뭐 기획전을 통해서 개방하면 들어가 보실 수 있겠지만 이 층이 진짜 예뻤어요. 그래서 이 부엌과 같은 공간에서 이렇게 풍경이 보이는 창이 있고 옆에 뭐 책꽂이라든지 그 부엌이라든지 배치되어 있는 가구들과의 조합도 예뻤고, 또 다른 작은 방 같은 공간으로 가니까 거기는 어, 노래 튤립 체어가 있는데 처음 보는 패브릭이 얹어져 있는 게 있어가지고 설명을 이제 직원분이 해주셨는데 upholstered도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패브릭을 원하시는 컬러를 골라가지고 upholstered를 해주는 그런 서비스도 하고 있다고 해서 이것도 좀 내가 나만의 빈티지 피스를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다른 빈티지샵이랑 좀 차이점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아래로 내려가면 일 층에 작은 소품샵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서는 뭐 캔들 홀더나 가구 케어 키트 같은 거를 또 구매하실 수가 있어가지고 여기도 가볍게 둘러보시기 좋고, 일단 여러분 근데 공간이 정말 저희 채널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너무 좋아하실 만한 곳이어서 여기가 좀 외지긴 했어요.
무조건 좋아하시죠?
그리고 차가 없으면 음, 가기가 좀 힘들어요.
차차, 음.
그리고 가면은 지금 공사 중이라서 저희도 어, 여기에 있다고 하면서 좀 당황하긴 했거든요. 하지만 정말 그렇게 찾아가 보실 만한 가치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무제움은 이달의 공간으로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은 이달의 컨텐츠입니다.
네, 저희가 추천하는 이달의 컨텐츠는 기상천외한 헨리 슈거 이야기입니다. 요거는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는 단편 영화고요.
네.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웨스 앤더슨이 연출했고 음. 베네딕트 컴버배치가 주연을 했는데, 이 작품은 사실 찰리와 초콜릿 공장의 원작자로 유명하고 아동 문학계의 셰익스피어라고도 불렸던 로알드 달의 소설 기상천외한 헨리 슈거 이야기를 웨스 앤더슨 영화로 구현을 했어요.
오. 네.
그래서 뭐 당연히 웨스 앤더슨 특유의 눈이 즐거워지는 색감과 그리고 대칭적이고 직선적인 연출 구도는 그대로인데, 여기에 포인트는 굉장히 연극적인 영화예요.
음. 음.
그래서 소설 대사를 그대로 읊는 것처럼 주인공들이 약간 제삼의 벽을 뚫고 관객들을 향해 말하는 독백으로 주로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너무 느낌이 있고, 거기에다가 뒤에 세트가 연극 세트 변하는 것처럼 계속 바뀌거든요. 장소가 변함에 따라서. 그래서 이런 미술적인 연출을 보는 재미도 너무 있어서 전 개인적으로 보면서 아, 이건 정말 웨스 앤더슨밖에 못 만드는 연출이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봤고요.
네.
그래서 러닝타임이 삼십칠 분 정도라서 정말 가볍게 보시기 좋고, 그리고 사실 웨스 앤더슨이 요즘 작품들이 되게 난해하거든요.
에스트로이드 시티.
근데 이 작품은 내용이 또 원작이 있는 만큼 굉장히 서사 구조가 명확하고 내용도 흥미진진해서 한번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음.
그리고 저희가 추천하는 이달의 콘텐츠가 하나 더 있잖아요.
<laughs> 사실은 저희가 요즘 진짜 푹 빠진 시트콤이 있는데 너무너무 유명한 시트콤이죠.
둘 다 매번 보는 시트콤이에요.
바로 사인필드, 사인펠드입니다. 이거는 우리 이미 넷플릭스에서 프렌즈 좋아하셨던 분들이 어, 이거 볼까 말까 고민하고 계실 거예요. 저희도 사실 프렌즈가 일 화부터 삼 화까지를 견뎌야 그 다음부터 재밌는 것처럼 사인필드도 시즌 몇 가지죠?
시즌 구까지 있는데 첫 번째 시즌이랑 두 번째 시즌은 진짜 재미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저희도 틀었다 껐다 틀었다 껐다 해서 진입장벽이 있어서 안 볼까 하다가 이게 중간 한 시즌 사부터 진짜 재밌어져서 요즘 거의 둘이 그거 각자 보고 그거에 대한 얘기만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재밌어져요. 음.
그래서 기존에 프렌드 재밌게 보셨던 분들은 이거 분명히 좋아하실 거기 때문에 그냥 약간 이 대략적인 저 읽으시고 인터넷에서 시즌 사부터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내용 자체는 코미디언 제리 사인필드가 자신의 삶을 무대로 연기한 드라마라고 하는데 이 스탠디, 스탠드업 코미디언으로서 살아가는 뉴욕에서의 이야기를 친구들이랑 이제 담는 얘기예요. 근데 이 친구가 프렌즈랑의 차이점은 프렌즈는 뭔가 스토리랑 이런 감정선이 있다면 얘는 진짜 얘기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한 회 한 회가 너무 완결적이에요.
근데 한 해 한 해가 되게 코미디적으로 즐겁고 재미있는데 어, 구성이 쫀쫀하고 대사가 너무 찰지고 재밌고 연기들도 너무 잘해가지고 그냥 한 회 한 회 아무 화 회차나 골라서 보는 재미가 있어요.
음. 구성이 쫀쫀하죠. 진짜 아무거나 골라봐도 돼요.
그래서 요즘 막 인터넷에 보면 뭐 너무 스토리가 딥하고 이런 무거운 드라마나 영화들을 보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글들이 종종 봤는데, 특히 그런 분들, 저도 요즘 밥 친구로 진짜 보거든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고 싶을 때, 스토리에 너무 이렇게 눌리고 싶지 않을 때 보기 좋은 드라마입니다.
그리고 이게 짤로도 굉장히 많이 쓰일 만큼 대사가 너무 재밌고, 그리고 또 저는 약간 냉소적인 거 좋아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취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월간WAMB 십일 호는 여기까지입니다.
십이월호는 저희가 특별한 거 준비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저희가 뭐 이번 연도에 매달 주제를 했다면 가끔 저희한테 뭐 어디서 영감을 얻는지 아니면 이런 질문들을 주셔서 십이월호는 저희가 영감을 얻는 것들이나 뭐 인생, 어, 영화, 인생 뭐 드라마, 인생 가구 이런 거를 좀 꼽아볼까 해요.
땡땡. 가구.
그래서 월간WAMB 십이월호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